그 오늘의 하루도 그 1%의 근손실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저 과자 안 치워! 어디 회사에서 과자를 먹고 있어?
아, 여기 켰네. 딴 데 가야지.
딴 데 가요.
아, 여기 내가 싫어하는 데 있어.
바나나를 잘 찢으면 나한테 바나나, 바나나, 바나나.
So, yeah, thank you. Yeah.
조명 감독 똑바로 쓰란 말이야.
죄송합니다.
얼굴이 뜨잖아.
Thank you. Thank you.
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? 소문 안 날 것 같은데 정말?
미안한데 너의 뿡 어제 침대 옆에 누워있으면서 발로 몰래 찼다.
한이가 저보고 못생겼대요.
너 못생겼다. 누가 못생겼대?
한이가!
최산 일로와.
일로와.
너 일로와.
일로와 너.
정답! 어? 최산. 어? 박성화.
뭐예요?
친해지는 거 맞죠? 때리는 거 아니죠? 사랑한다.
아, 왜 아프지?
우와! 우와! 뭐야? 아, 김홍중. 내가 악수하네, 김홍중.
마지막 조교 선생님. 자,
있습니다. 있습니다.
엎드려. 다리 찢습니다.
다리 찢습니다.
엎드리세요.
다리 찢습니다.
조교인데 왜 일자가 안 됩니까?
짚습니다. 다리 똑바로 안 벌립니까? 삼촌입니다.
그렇게 합니다.
오늘 이렇게 야유에 나오셨는데 정과장의 소감이 어떠신지?
별로예요.
별로죠?
시간 아까워요.
아, 진짜요?
마음에 안 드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뭔지 알아요? 그냥 등장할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등장할 때 왜 그렇게 뭐 코트 입고 오는 거야? 우리 다 이렇게 입고 왔는데.
Answer! Answer! Answer 없어. 아, 황금 골반춤 있어. 황금 골반춤. 5, 6, 7, 8. 쿵 불러 불러. 우릴 지금 불, 우릴 지금 불.
나 여기로 입덕할래.
하나, 둘, 셋, 넷, 시. 딱 안 해줄 것 같은 미션이죠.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치고 하자.
갑자기?
그래, AMX1 팀.
아, 이거.